그러면 오늘 이제 말씀드린 내용들을 좀 바탕으로 해서 뇌 이해 그런 기반이 어떤 것, 우리의 이제 뇌를 좀 아셨죠? 그러면 이제 뇌를 통해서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지. 시냅스 발달을 위한 적기 교육이 가장 필요합니다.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린 나이에 너무 많은 것을 가르쳐봐야 네 살, 다섯 살 되면 다 잊어먹습니다. 아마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두 살 때 기억 갖고 계신 분 계세요? 음, 세 살 전의 기억을 갖고 있는 사람은 특이한 사람입니다. 그래서 그 <laughs> 갖고 계시면은 정말 굉장한 보물입니다. 그거는. <laughs> 네, 그래서 대부분의 세 살 때 되면 이제 필요 없는 기억들을 다 없앱니다. 그래서 세 살 전의 기억을 갖고 있다고 얘기하는 거는 자기가 만들어내는 허상입니다. 그래서 그 시냅스 발달에 따른 이제 적기 교육이 굉장히 필요하고요. 그래서 세 살 때까지는 아무리 뭐 많이 넣어봐야 별 도움이 안 됩니다. 그럴 때는 감성의, 감정적인 것들, 특히 감성, 좋은 음악 들려주고, 가장 중요한 건 어머님의 박동 소리입니다. 십 개월 동안 어머니의 심장 박동을 듣고 나서 힘들 때는 항상 제일 먼저 그 박동 소리를 찾습니다. 그래서 어머님이 안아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. 음, 그렇다고 아버님은 빼놓지 마시고 <laughs> 아버님들이 안아줘도 좋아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변연계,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감정을 관장하는 그 부분에 대한 것들, 감성 교육을 잘 해야 되고요. 감성을 좋은 감성으로 막 폭발적으로 막 그냥 폭발적으로 터지는 그런 감정이 아니고 이런 감성적으로 좋은 뭐 음악적인 소양이 떠오른다거나 아니면 그런 부분들을 키워줄 수 있는 부분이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대뇌피질이 발달하는 이성교육, 이거와 변연계 교육은 잘 교육을 맞춰야 되겠죠. 그리고 좌뇌하고 우뇌 함께 발달시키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 또 뇌 가소성에 따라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적정한 시기에 적정한 만큼 교육시키는 게 중요합니다. 많이 시킨다고 좋다는 게 아니라는 거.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하신다면은 이제 생태 시계를 활용해서 일주기에 잘 맞춤 교육을 시키시면 여러분들 자녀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